이번 건은 원래 기존에 있던 템 세팅을 이용해서 팔십억 대리 스펙업을 요청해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어, 칠십, 육십칠억 썼죠? 아, 육십칠억 정도 쓰고 템을 조금 맞춰드렸는데 맞춘 부위부터 일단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고귀한 이피아의 반지가 주문의 흔적 작도 돼 있었고 잠재능력도 그냥 구 퍼센트라서 십오 퍼센트로 토드를 다시 하고, 이건 토드만 다시 했어요. 토드템 매물 이억에 이제 십오 퍼센트 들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실버 블러썸, 어, 실버 블라썸링은 이거 끼고 계셨는데 작도 그렇고 에디도 없고 해가지고 이거는 구 퍼센트에 십이, 어, 십이 퍼센트에 십 들고 왔네요. 십이 퍼센트에 에디 십 달려있는 거 일억 구천에 들고 왔어요. 일억 백이더라고요. 어, 일억 평균 시세보다 일억 싸더라고요. 잘 들고 왔고요. 이거 같은 경우도 구 퍼센트만 달려있었는데 구 퍼센트에 십 다시 토드 해드렸고요. 그 다음 부위는 벨트 팔억에 들고 왔습니다. 팔백 축 구십 급에 구 퍼센트에 에디 일억 십에 공삼. 에디셔널은 뭐 나중에 필요하면 돌리면 되고, 잠시 쓸용으로 어, 삼성 팔백 괜찮다 생각돼서 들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카벨뚝 어, 좀 누추하죠. 그래서 십칠 성 구 퍼센트에 에디 이 점 팔 줄 정도? 이 점 일 점, 아, 일 점 팔 줄 정도? 그 정도 들고 왔어요. 이십억에 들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은결은 보장 세트를 깼어요. 보장 세트 구 세트를 깨고, 어, 샤이니 심볼로 들고 왔습니다. 샤이닝 심볼 들고 와서 가위, 가위 횟수도 없죠. 윗점 이십일 퍼센트 십칠 성 들고 왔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수상한 additional 큐브 몇 번 돌리면 좋을 것 같아. 이건 뭐 되팔 때도 정가 그대로 되팔 수 있어서, 어, 은결보다는 투자를 하실 거면 샤이니가 더 낫겠다 싶어서 들고 왔고요. 그 다음에 마이스터 이어링 십오억에 들고 왔습니다. 윗잠 십오 퍼센트에 음, 가격 십오억 치고는 유니크도 있고 십이억에 들고 왔나요? 잠깐 경매장 좀 볼게요. 어, 십이억에 들고 왔네요. 십오억이 아니라 어, 십이억 싸서 들고 왔습니다. 십오 퍼센트에 십칠 성에 추업도 뭐 칠십 몇 급에 어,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십이억에 들고 왔고요. 안드랑 심장은 임시용으로 낄 거. 비워두면 좀 그렇잖아요. 원래 비어있길래 그냥 럭 삼 퍼센트 공십 달려있는 거 들고 왔습니다. 그냥 껴두게. 이제 이렇게 들고 와서 주스탯이 원래는 일 점 삼이라 했는데 어, 이건가요? 주스탯이 일 점 육삼까지 나오네요. 이 정도로 뭐 카벨까지는 뭐 미쳤죠. 보공 삼백에 방무 구십이니까.
아주 무난하다 봅니다. 이 정도 템셋이면. 이제 다 구 퍼에 십이거든요. 이런 부위는 손 안 댔는데 잘 돼 있어서 구 퍼에 에디 한 줄 이렇게 달고 있으면 이제 향후 스펙업은 십칠 성에 이제 십오 퍼센트에 에디 한 줄 이렇게 되는 스펙업이에요. 제 본캐 스펙이죠. 그렇게 됐을 때 한 부위당 삼십억대는 잡아줘야 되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부터가 스펙업의 시작이 되겠죠. 무기는 공공보에 엠블, 방방럭에 무기는 보보럭, 보공 세 줄에 방무 두 줄. 좋은 것 같네요. 안 보인다고요? 보공 세 줄, 여기 보보, 여기 보, 여기 방무 두 줄, 그리고 카벨 뚝배기에 있는 보공까지, 보공 네 줄에 방무 두 줄. 아주 나로로서 아주 좋게 갔다 생각합니다. 칭찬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녹화할게요. 하나씩 돌려볼게요. 공삼 퍼센트까지만 노려볼까? 아, 공삼 퍼센트까지만 노려볼게요. 아, 맞다. 에디에픽은 어디 달지? 에디에픽 어느 부위에 달까요? 오케이. 이거에 갑시다. 어! 발렸다. 오, 발리네. 아까 많이 실패해서 실패할 줄 알았는데. 어, 뭐야? 육육육? 아깝다, 이거. 위, 위자, 이거 왜 이탈이 두 줄이나. 음, 공삼 퍼센트랑 공육 퍼센트만 띄우는 쪽으로 갑시다. 이것도 공삼 퍼센트만 띄울게요. 공삼 퍼센트만 띄우자. 오케이, 공삼 퍼센트. 저 공삼 퍼센트만 일단 띄울게요. 인트 삼 퍼센트, 에이치피 덱 십이. 야, 무기 좀 단단한데? 공육, 공육 럭 육, 럭 삼 퍼센트. 아, 무기 너무 단단한데? 삼십 퍼센트 완작이라 그런가? 삼십 퍼센트 완작이라 그런가? 너무 단단한데? 힘 삼 퍼센트. 아, 야, 너무 단단하다. 이동속도 이것도 공삼 퍼센트만 띄우고 싶은데? 어? 나이스! 에디에피 올라갔다. 야, 단단하더니 올라가 버리네. 아, 바로 떴다. 아, 바로 떴다, 바로 떴다. 야, 공 두 줄이다. 아, 바로 떴다, 이거. 미쳤네. 지금 테스트 시청하면 내일, 빠르면 내일 공 한 줄이나 럭 한 줄만 띄울게요. 첫째 줄 쓸 수 있는 것만.
럭십? 다른 부위 혹시 급한 부위 있나? 아, 바로 공십 떴다. 나이스. 미쳤네. 어, 나머진 다 공십이죠? 축회네. 축회 인정한다. 축회 인정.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 왜 이리 잘 뜨냐? 아, 미쳤네. 럭 이 퍼에 럭 육. 마지막 탈배. 에피, 에디 에피까지는 않겠지? 아, 아, 공삼, 공삼 럭 육. 이 정도면 됐다. 공삼 럭 육. 수공 삼백십만까지 뛰었네? 아, 이거 스펙업 진짜 많이 됐다. 음. 이 계정은 축회인 걸로. 어, 나중에 또 본주님 또 곤란하신 거 있으시면 아이디 들고 오세요. 어, 제가 또 도와드릴게요. 이 아이디는 또 잘 돼서 다행이네요.